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유씨에이에서 지렌 각성에 이어서 또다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트랭크스가 각성에 출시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역대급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되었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랭크스 참고로 지렌과 이어서 일, 이 번으로 나눠져 있다고 하네요. 일 번의 첫 번째 스킬. 오, 오 칼로 셔셔숑. 두 번째. 오, 이거 콤보로 하기 좋을 것 같다. 세 번째. 오, 이거 씨, 나, 나루토 아닙니까 이거?
그리고 얘가 T를 맞춘 다음에 E를 쓰면은 바로 텔포가 되거든요.
아, 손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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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텔포를 해서 바로 콤보를 이어 쓸 수가 있다. 어, 이번에 트랭크스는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이 나는데. 네 번째 스킬. 오, 어, 이것도 강력으로 되어 있구나. 다섯 번째. 오, 오, 나쁘지 않은. 일 번 스킬만 봐도 괜찮은데. 이 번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세 번째 스킬. 아, 세 번째 스킬에서 에너지파가 나오네. 네 번째. 아, 각성을 하면 이거 뭐야? 어? 임마, 임마랑, 임마랑 칼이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원기검인가? 네, 그거라네요.
어, 각성하고 나서 스킬이 다 틀려진다고 하는데, 각성 첫 번째 스킬? 오, 이건 간단하네. 두 번째? 어? 세 번째? 네 번째? 아, 스킬은 조금 간단한데, 이거 어차피 피브이피 게임이라서 콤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 콤보 쓰는 것도 한번 볼까요? 평 치고, 앞으로 가서 한번 치고, 날라가, 오, 콤보 이어서 쓰고, 어? 와, 사라질 때 이렇게 사라지네. 평 치고, 앞으로 가서 한번 치고, 날라가, 오, 콤보 이어서 쓰고, 어? 똑같이 콤보하고, 때려가고, 똑같이 콤보하고, 때려가고, 아, 생각해보니까 룬을 사용 안하고 바로 스킬만 사용했네.
그게 룬을 사용 안 하는 이유가 이게 마나가 너무 딸려가지고.
난 룬까지 추가하면은 무조건 원콤이 날 거라 생각했는데 각성을 깍 하고 바로 기본 공격하면서 스킬 쓰고, 오, 룬 공격 이어서 하고 평평평에, 아, 이런 식으로 룬을 잠깐 썼는가. 기본 스킬에서도 콤보가 있고 각성을 하고 나서도 콤보가 있으니까 마나만 관리 잘하면은 오, 좋을 것 같긴 하네.
스틴이라는 분이 자신한다는데 이 게임 하는 한국인 유저면은 다 알긴 할 거예요.
Go! 바로 go에서 이분 얼마나 잘하시길래 한국인이라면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을 정도의 어? 이분 컨트롤은 궁금한데, 오, 콤보 들어간다. 아, 한번 빗나갔고. 아, 서로서로 견제하는 게 굉장히 많구나, 이거 점프하면서. 흥미진진하다. 한 방만 잘못 걸리면은 콤보로 어느 정도까지, 어? 또 들어간다. 두 번째 콤보 들어간다. 아, 여기서 한 번 뺐네, 일부러. 어, 원거리 공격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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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때리고 째고를 엄청 잘하시는구나, 이분. 딱 피브이피에 특화되어 있는 컨트롤이라고 보면 되는데, 빼고, 때리고, 맞으면서 바로 들어가고. 오! 우리 영상에 항상 총괄을 책임지고 있는 캐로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반피까지 만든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오! 들어간다! 역습이다! 아, 까비. 기본 공격만 들어가고, 됐다! 아, 까비! 까비, 어, 이거, 이거, 이거 또 들어가고, 여기서 마무리가 되나? 가, 아!
안 되겠다.
오, 각성을 하면서 에너지 파를 피하게 되었고, 바로, 아, 이걸 또 맞고, 콤보, 콤보, 콤보 들어가고, 여기서 마무리가, 비비비비비비비비.
아, 이거?
야, 베이아이씨 선생님 비서까지 세워졌네요. 선생님 빠빠이네, 빠빠이. 아, 자, 이번에 트랭크스는 굉장히 좋게 나와 있네요. 이전 시간에 지렌이 초급자용으로 나왔다고 하면은 트랭크스는 이제 중급자, 상급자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렌으로 조금 사용을 하면서 컨트롤을 익힌 다음에 트랭크스를 구입을 해서 트랭크스 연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오호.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서 새로운 업데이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